스가랴 2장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은 측량줄을 쥔 사람에 대한 환상을 스가랴가 보죠. 스가랴에는 총 8가지의 환상이 나옵니다. 1장에는 말탄 자들의 환상과 또 네 뿔과 네 대장장의 환상이 나오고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회복시킬 것이다. 그리고 예루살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대적했던 자들은 심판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세 번째, 측량줄을 손에 쥔 사람. 측량한다는 것은 여러분, 이게 스가랴에 나오는 이 측량하는 이 환상이 어디서 또 나옵니까? 요한계시록에 나오죠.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예루살렘을 측량하시는 그 모습은 바로 이 스가랴의 말씀을 오마주한, 인용한 것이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측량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소유다, 내 거다, 그런 의미라고 했죠. 그런데 오늘 이 스가랴에 나오는 예루살렘을 측량하시는데, 예루살렘을 측량하시고 나서 이 예루살렘에 뭐가 많아진다 그래요? 사람과 가축이 심히 많아진다. 그래서 성곽이 없다. 예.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지금 기존에 있던 예루살렘 성 안에는 다 머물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돌로 세운 성벽이 없다. 성곽이 없다. 대신 뭐로 성곽을 세우신다 그래요? 5절 봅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에서 영광이 되리라. 아멘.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돌로 쌓은 성곽으로는 그 안에 다 거주할 수가 없을 만큼 예루살렘이 회복되고 부흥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이 성곽이 되어주시겠다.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어주시겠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그 예루살렘에 거하요. 지금 예루살렘이 어떤 상황입니까? 다 무너졌잖아요. 그래서 예루살렘 이 재건해야 되는, 재건하다가 사람들이 과거에 비해서 너무 볼품이 없고 초라하니까 낙심이 된 그런 상태에서 하나님께서 스가랴를 보내셔서 다시 용기를 불어넣어 주시고 다시 재건할 수 있는 힘을 불어넣어 주시는데, 궁극적으로 돌로 쌓은 성곽이 아니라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이 친히 불로써 그들의 보호막이 되어주시는 그런 궁극적인 회복과 본질적인 이 회복을 약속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교회도 화려한 건물, 멋진 재료로, 번쩍번쩍한 재료로 교회를 크게 지어 놓는다고 그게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이 친히 그 가운데 계시고 임재하시고 운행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교회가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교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교회뿐만이 아니라 우리 가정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가정이 노후 대책이 잘 돼 있다고 건강한 가정이 아니에요. 큰 집에 산다고 그 가정이 영광스러운 가정이 아니라는 겁니다. 영광스러운 가정은 어떤 가정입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가정, 하나님이 돌보시는 가정, 하나님을 사모하는 모든 식구들이 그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그 가정, 그 가정을 하나님이 친히 불로써 성곽이 되어주셔요. 성령이 그 안에 운행하신다는 거예요. 그 가정이 하나님의 영광을 날마다 경험하는 가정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시기 위해서 우리 가정 안에 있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모든 것들을 제거하고 정리하고 거절하고 오직 우리 안에 주님만 오시도록, 성령님만 오시도록 주님을 붙드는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6절 이하에 보면 열방을 향한 심판을 말씀하시는데 8절에 보면 이런 말씀하죠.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영광을 위하여 나를 너희를 노략한 여러 나라로 보내셨나니 너희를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너희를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침략을 당하고 탈취당하고 노략질 당하고 그렇게 범해졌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아픔을 당할 때, 그들이 고통을 당할 때, 그들이 정말 그 나라를 빼앗기고 모든 것이 무너져가는 그 상황에서 그의 눈동자, 하나님의 눈동자가 범해진 것과 같다. 그러니까 하나님도 같이 고통당하셨다는 것이고, 하나님이 그 안에 떠나버리시거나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도 같이 고통당하시고, 가장 눈동자는 가장 소중한 거 아니에요? 가장 귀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생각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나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회복될 것이다. 10절에 여호와의 말씀에 시온의 딸아 노래하고 기뻐하라. 이제 내가 와서 네 가운데 머물 것임이라. 이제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오셔서 회복시키실 거예요. 11절에 그날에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요 나는 네 가운데 머물리라. 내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내게 보내신 줄 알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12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장차 유다를 거룩한 땅에서 자기 소유를 삼으시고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시리니. 자기 소유를 삼으시겠다. 내가 다시 너를 빼앗기지 않겠다. 너는 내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13절 모든 육체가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일어나심이니라 하라 하더라. 하나님이 일어나신다. 하나님이 일어나신다는 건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하나님이 일하신다. 하나님이 가만히 보고만 계신 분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친히 일어나셔서 그의 손으로 역사하시는 분이에요. 오늘 여호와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영광을 사모하는 그 사람에게, 그 가정에, 그 교회에 하나님은 일어나셔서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지쳐있는 성도들, 낙담한 성도들, 포기하고 있는 그 성도들을 향해 스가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환상의 계시의 말씀을 통해서 그들에게 포기하지 마라. 너는 내 것이다. 너는 내 소유다. 내가 너희 가운데 임재하고 내가 너희의 방패가 되어주고 보호막이 되어주겠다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말씀이 동일하게 우리에게 용기를 주는 말씀이고 우리를 다시 일으키는 말씀이고 우리에게 새 힘을 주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상황이 어떠하든지 다 무너지고 초라하고 그래서 낙담이 되는 상황, 다 빼앗긴 상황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시면 회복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임하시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주님이 다시 일으키실 것입니다. 주님이 다시 재건하실 것이고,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오늘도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친히 우리의 성곽이 되어주시고 우리 가운데 영광이 되어주시고 그 거룩한 처에서 일어나셔서 우리를 위해 일하시고 너는 내 것이다, 내가 너를 빼앗기지 않겠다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